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bc 뉴스입니다. 울산은 오늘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초여름 더위가 이어졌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27.8도까지 올라 올 들어 가장 높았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흐려져 모레 낮까지 울산에 5에서 10mm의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울산기상대는 현재 울산 서부 지역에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고 모레까지 울산 전역에 강한 바람이 예상된다며 시설물 관리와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경선 후보가 자신의 SNS를 통해 부울경 메가시티를 산업 중심의 해양 수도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후보는 특히 울산의 자동차와 석유화학, 조선업을 글로벌 친환경 미래 산업의 선두주자로 키우겠다며 전기 수소차 인프라 확충으로 현재 2040년 목표인 미래차 전환 시점을 앞당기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석유화학산업 재도약을 위해 재생에너지 기반 생산공정 구축과 친환경 기술개발 지원으로 고부가가치 산업 구조로의 전환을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구 박성민 국회의원이 국회의장이 중립 의무를 위반할 시 탄핵 소추를 의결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박 의원은 국회법상 국회의장은 당선일로부터 당적을 가질 수 없지만 지금껏 11명의 국회의장 중 6명이 이를 지키지 않았다며 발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또 국회의원 품위 유지를 위해 국회 개원 때 한 번만 하는 국회의원 선서를 정기회와 임시회 개회식 때마다 실시하도록 하는 내용도 개정안에 포함시켰습니다. 신생 소형 항공운송 사업자인 섬에어가 2028년 울릉공항 개항 시기에 맞춰 울산과 울릉을 오가는 신규 항공노선 취항에 나섭니다. 울산시와 섬에어, 한국공항공사는 오늘 울산공항 활성화와 항공서비스 향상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섬에어는 울산, 울릉 신규 노선뿐만 아니라 울산에서 김포와 제주를 오가는 노선 취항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베트남 현지 인력 양성센터에서 조선 용접 교육을 수료한 160여 명이 울산 지역 조선업체에 고용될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베트남 현지에서 3개월간 맞춤형 용접 기술과 한국어 교육을 수료한 160여 명이 E7 비자를 통해 이르면 올 상반기 중으로 울산 지역 조선업체에 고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안효대 경제부시장이 오는 21일부터 4박 6일간의 일정으로 베트남을 방문해 응유엔성에 위치한 한베 산업기술대학교에서 열리는 교육 수료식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울산문화관광재단이 통합 출범 2주년을 맞아 문화와 관광, 마이스를 아우르는 창의 전문기관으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단은 2기 경영전략 체계로 유에코를 울산형 마이스 산업 생태계의 플랫폼으로 육성하고 법정 문화도시 3년차를 맞아 울산의 정체성을 반영한 특색 있는 콘텐츠 개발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재단은 2년간의 성과로 체계적 자원관리를 통한 경영 효율 극대화와 AI 기술을 접목한 경영 혁신 등을 꼽았습니다. 울산 북부경찰서가 오늘 농소 2파출소 개소식을 열었습니다. 중산동, 신천동, 매곡동 일대를 관할하는 농소 2파출소는 인구 증가와 치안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기존 농소 1파출소에서 분리 신설됐습니다. 경찰은 지역 맞춤형 치안 서비스를 강화해 주민들이 보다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UBC 울산방송 조민조 PD가 연출한 다큐멘터리 안녕 실리 원전 이주의 기록이 한국민영방송협회가 주최하는 2025 한국민영방송대상 우수상에 선정됐습니다. 다큐멘터리는 새울 원자력발전소 3호기 인근에 위치한 울주군 서생면 신리마을 주민들의 이주를 다룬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이주와 보상의 문제를 넘어 마을이 사라지는 과정에서 주민들이 겪은 정체성의 상실과 상처를 진지하게 풀어내 호평을 받았습니다. 기계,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의 비용 절감을 위한 방법을 알려주는 세미나가 오늘 문수 컨벤션에서 열렸습니다. 각 분야 실무진을 대상으로 열린 이번 세미나에는 주식회사 미래텍 석종학 대표이사 등 4명이 발표자로 나서 최적의 설비 관리를 통한 비용 절감의 중요성과 최신 기술 동향을 공유했습니다. 이 밖에 진동 시각화 기술을 활용한 안전사고 예방과 물산업 유지관리 특화 기술에 대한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울산시가 울주군 산불 발생 현장에서 진화 작업에 투입된 직원을 대상으로 마음 안심버스를 운영했습니다. 심리 상담사가 직원들의 우울과 불안, 트라우마에 대한 정신건강 척도와 스트레스 등을 검사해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울산시는 시민을 대상으로도 각종 심리 지원 프로그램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프로축구 울산 HD가 내일 문수축구 경기장에서 강원FC를 상대로 K리그1 9라운드 홈 경기를 치릅니다. 지난 대구전에서 강상우의 팀 데뷔골로 무승 흐름을 끄는 울산은 다시 연승 행진을 노리고 있습니다. 강원 상대 최근 10경기에서 8승을 거둔 울산은 이청용의 연속 공격 포인트와 야구의 친정팀 상대 활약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